했던 마음 다 털어내봐.
자신 있어! 왜? 자신 있어!
KRY. Guess who's back? KRY. 그들이 돌아왔다.
잘하던데?
이곡 내보내줘.
이런 것도 놓치지 않지.
그들이 돌아왔다.
예성이 형 그 사랑스러운 예쁜 마음이는 내 파트야.
나도 지금 있어.
그러니까 내 파트야. 그거는 형 코러스로 들어간 거고.
아, 그거 하지 마. 코러스 하지 마.
어, 메인 송으로 들어가야 돼서 안 불러도 돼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어머!
오케이.
되면 좋고, 만약에 컨디션 안 좋으면 그냥 노래만 빼.
웃던 파란 여름날
컨디션 좋으면 그렇게 하고 가성으로 하든가 아니면 원키로 해도 상관없어.
비호감이야. 거기 여름날은 나 약간 반가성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메인으로 상관없어.
울고 웃던 파란 여름날.
그렇게 할 거면 좀 마이크 떼고 해야 된다.
아, 뛰면 좀 괜찮지 않을까?
근데 여기 댐핑 있는 게 좋아. 마지막 사비에서.
거기는 가성으로 해도 되긴 돼.
울고 웃던 파란 여름날.
파란은 진성하고 여름날만 반가성 하면 안 돼?
그건 힘들지.
파란 여름날 이렇게.
어떻게? 울고 웃던 파란 여름날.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이렇게 하면 제일 좋고.
아, 이게 베스트야?
이게
이렇게 할게. 울고 웃던 파란 여름날.
<laughs> 파란은 그렇게 내지 말고 다르게 내면 안 돼?
그건 좀 너무 세서.
울고 웃던 파란 여름날. 사랑하고 오. 사랑하고 사랑하고. 그냥 던지면 안 돼?
그 이렇게 해야 돼. 더 댐핑 있게. 그
아, 아예 진성을.
난 아예 진성으로.
아, 그러네. 진성 우리 아빠 이름인데.
어머니는 뭐였지?
우리 엄마 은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은실님 같이 성남이랑 같이 하시죠.